안녕하세요. 즐거운 농부입니다. 오늘은 신축년 정월이 다 가잖아요. 말날이 오늘이 마지막 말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말날에 어간장을 담으려고 합니다. 함께 봐주세요. 올해는 어간장을 햄프메주로 이제 장을 담으려고 합니다. 이게 바로 햄프메주입니다. 이렇게 겉에 이렇게 하얀 곰팡이가 많이 폈어요. 엄청 많이 폈죠. 그래서 이 장이 제가 한 3, 4년 전에 이 메주를 갖고 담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5개를 갖고 담았는데 너무 맛있어서 금세 없어졌어요. 뭐 좀 아는 분 조금 드리고 나니까 <laughs> 먹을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생각이 나갖고 작년에 제가 어간장을 담았습니다. 일반 콩으로다가 담았더니 그 맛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서 올해는 이 햄프메주를 좀 넉넉히 샀습니다. 한 말. 보통 반말이면은 3kg. 지금 이게 10장, 20장인데 10장이 3kg입니다. 근데 우리 그 콩으로 담은 그 한 말의 메주 양이 한 5.7에서 6kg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저는 6kg니까 한 말입니다. 한 말. 그 햄프 메주 한 말 가지고 오늘 햄프 간장을 담아 보겠습니다. 오늘 어간장에 들어갈 재료들입니다. 일단 홍고추, 제가 홍고추 7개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참깨, 그 다음에 다시마 넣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연근, 백연근 덮어서 이걸 넣을 겁니다. 그 다음에 대추, 저도 대추 7개씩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창 보자기, 소창 보자기가 있어야, 소창 보자기 항아리 덮을 소창 보자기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고무줄 있어야 됩니다. 항아리에 먼저 제가 다시마를 2장 넣겠습니다. 2장 넣은 다음에 얘를 차곡차곡 넣습니다. 예전에 제가 햄프메주로 5장 해가지고 간장을 담은 적이 있거든요. 어간장을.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맛을 잊지 못해서 제가 올해 또 이 햄프메주를 사서 지금 담그고 있습니다. 한 겹 깐 다음에 또 다시마를 한 겹 깔겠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이렇게 보자기에 300 보자기에 넣어서 이렇게 했거든요. 이 부속 재료를. 근데 저희는 그냥 이번에는 넣지 않고 그냥 햄프 메주에도 그냥 뭐 넣는 게 연근 그런 거기 때문에 뭐 된장에 들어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서 대보자기에 넣지 않고 이렇게 바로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햄프메주가 너무 잘 떠갖고 이렇게 하얀균 뭐 이런 거, 곰팡이가 이런 거만 이렇게 펴 있습니다. 이 멸치는 한 4, 5년 된 거거든요. 4, 5년 된 멸치를 제가 며칠 전에 내려놓은 겁니다. 그래서 100% 멸치 원액입니다. 끓이지 않고 생으로 내렸습니다. 저는 멸치 액젓을 끓이지 않고 생으로 내립니다. 이렇게 맑게 창호지에 내리면 진짜 잘 내려지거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10리터입니다. 10리터. 그 다음에 또 붓겠습니다. 이 통은 제가 작년에 내려놓은 겁니다. 한 4년 된 멸치 액젓을 작년에 내려서 보관하던 것입니다. 이제 넣겠습니다. 네. 연근을 제가 이번에는 연근을 좀 넉넉히 넣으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생선이잖아요. 그게 생선이기 때문에, 멸치도 생선이기 때문에 이제 정화작용을 하기 위해서 연근을 좀 넉넉히 넣습니다. 연근을 이렇게 넉넉히 넣습니다. 홍고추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추도 9알 넣고요. 까치도 지금 간장 담는다고 좋아가지고 와서 <laughs> 우리 집에서 이렇게 까치가 울고 있습니다. 이제 숯을 넣겠습니다. 이거 소리 이거 많이 나요, 이 소리. 깨를 뿌리겠습니다. 맛있게 해주세요. 보자기를 덮어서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고무줄이 너무 이렇게 뺑뺑한가 봐요. 근데 얘네들 늘어나더라고, 햇빛에 있으니까. 그래서 일부러 뺑뺑한 걸로 합니다. 그래서 빈틈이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접혀 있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요. 접혀 있는데도 펴줘야 됩니다. 이 접혀 있는데 날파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이렇게 접어서 접혀 있는 것을 펴줘서 날파리가 들어가지 못하도록. 이제 어간장 다 담은 다음에 이제 이렇게 금줄을 띄웠습니다. 이 금줄은 이제 그 잡기, 잡신, 잡기들이 범접하지 말라고 이렇게 장을 담으신 다음에 어르신들이 금줄을 띄웠다고 해서 저는 해마다 이렇게 금줄을 띄우고 있습니다. 이 영상 좋아요, 구독, 알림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농부였습니다.